2025년 11월 현재 미국의 주요 경제, 정치, 연방준비제도연준 관련 핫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경제 및 증시 동향. 경제 성장세 둔화. 미국 경제는 여전히 회복 탄력성을 보이고 있으나 올해 상반기 GDP 성장률은 1.5%로 작년 2.5% 대비 완화되었습니다. 소비자 지출이 둔화되고 주택시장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노동시장 냉각. 노동시장의 구인난과 구직난이 동시에 완화되면서 일자리 증가세가 현저히 둔화되었습니다. 실업률은 8월 기준 4.3%로 소폭 상승했으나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 여전히 높아 인플레이션은 2022년 정점 대비 하락했지만 2025년 8월 기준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지수는 여전히 2.9% 수준으로 연준의 목표치 2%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관세 인상 또한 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증시 변동성 확대. 미국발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 등으로 인해 국내 증시에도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은 인플레이션 압력과 연준의 다음 행보를 주시하며 경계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연준 동향. 연속 금리 인하 및 정책 불확실성. 연준은 지난 9월과 10월 두 달 연속 금리를 0.25%포인트씩 인하하여 현재 기준금리는 3.754, 0% 범위에 있습니다. 12월 금리 결정 불투명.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12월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준 내 매파 긴축 선호 위원들은 여전히 인플레이션 우려를 표명하고 있어 다음 회의 결과에 대한 시장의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트레이더들은 12월 금리 동결 가능성을 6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의 갈등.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으며 일부 트럼프가 임명한 위원들도 통화 정책이 너무 긴축적이라고 주장하는 등 연준의 독립성 문제가 정치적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 핫 뉴스. 정부 셧다운 종료. 최근 미국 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상원을 통과한 예산 패키지 법안으로 인해 가까스로 종료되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 적자 해소를 위해 상호 관세 정책을 강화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스위스 등 일부 국가의 특정 제품, 농산물, 광물 등에 대한 관세를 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의 연준 영향력 확대 시도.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 이사 인선 등을 통해 연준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